자, 삼십삼 번입니다. 자, 서로 다른 다섯 개 바구니. 그래서 바구니를 이름을 다 적어놨습니다. A, B, C, D, E. 자, 빨간 공 세 개, 파란 공 여섯 개를 넣는데요. 근데 각 바구니는 한 개 이상, 세 개 이하. 그러니까 영 개여도 안 되고 네 개, 다섯 개여도 안 되는 겁니다. 자, 빨간색 공은 대신 두 개 안 된다. 무슨 말이야? 한 개만 넣는다는 거죠. 한 개만. 몇 개 있는데? 세 개 있는데. 그러면 먼저 빨간 공 세 개를 뭐 여기에 집어넣습니다. 다섯 개 중에 세 개니까 오 씨 삼이 되겠죠? 빨간 공이 모두 같은 공이니까 순서는 구별하지 않아요. 그래서 오 씨 삼입니다. 오 씨 삼. 그래서 열 가지가 나오죠. 자, 그런데 뭐라 했어? 한 개 이상 넣어야 된다. 한 개 이상. 그러면 파란 공이 여섯 개니까 두 개를 이쪽에 넣어버려요. 그러면 다 들어가니까 얘 한 개 이상을 만족하는 겁니다. 그럼 파란 공이 몇 개 남아? 네 개가 남네요. 자, 그러면 여기는 좀 공이 다 하나씩 들어간 겁니다. 자, 세 개 이하니까 가장 많이 넣을 수 있는 건 두 개를 더 넣는 겁니다. 얘를 같이 넣으면 몇 개야? 세 개니까 이게 끝이에요. 그러면 남은 네 개를 두 개, 두 개로 나누든지 아니면 두 개, 한 개, 한 개 나누든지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 나누는 경우가 있겠죠. 자, 먼저 두 개를 넣는 것은 몇 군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 중에서 두 군데 넣으니까 오 씨 이에서 열 가지. 자, 두 개, 한 개, 한 개는 먼저 다섯 군데 중에서 한 군데 집어넣고 나머지 네 개에서 하나하나 넣으니까 오 씨 일, 사 씨 이, 삼십 가지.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를 다섯 개 중에 네 군데 넣으니까 오 씨 사에서 다섯 가지. 그래서 자, 여기는 다 경우가 다른 경우죠. 이건 다 더해야 됩니다. 그리고 얘는 공통인 거지. 빨간 공이니까. 그래서 빨간 공은 곱하고 파란 공은 더해서 사백오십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.